안녕하세요, 윤입니다. 오늘은 또띠아를 만들어 볼까 해요. 또띠아 갖고 어, 여러 가지 채소를 넣고 아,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그럼 우선 음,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. 이건 또띠아, 그리고 요거는 어, 호박 썰어서 절여서 채 썰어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고요. 그리고 요거는 당근 채 썰었고요. 볶았어요. 그리고 요거는 오이인데요. 좀 오이가 저기 좀 맛있게 먹고 싶어 가지고 절였어요. 절여서 물기만 꽉 짰어요. 그리고 요거는 햄 얇게 썰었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양념을 할 거예요. 어, 여기 양념에는 양파, 양파 한 두 큰술, 그리고 마요네즈 두 큰술, 그리고 식초, 설탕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한번 마무리 해 볼게요. 그럼 먼저 야채를 썰어 볼게요. 이렇게 해서 양파 두 큰술, 마요네즈 두 큰술에서 세 큰술, 알룰로스 한 큰술, 후춧가루 톡톡 이렇게 해서 섞어줄게요. 겨자 반 큰술 이렇게 해서 섞어서 이제 버무려서 냉장고에 놓고 시원하게 할 거예요. 와사비예요. 연겨자라고 자꾸 제가 그러는데 와사비예요. <laughs> 초록색 와사비. 좀 닭가슴살을 많이 넣을 거예요. 이 닭가슴살은 뻑뻑해서 삶아서 저는 부드럽게 하려고 그래서 쪽쪽 찢었어요. 그래서 찢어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 좀 부드럽죠. 먹기가 좋고. 이렇게 해서 다 버무려 놨습니다. 냉장고에 보관할게요. 또띠아는 살짝 앞뒤로 구워줄게요.
이렇게 이제 구워가지고 몇 장 구울게요. 굽는 김에 이 인분은, 이 인분만 할게요. 두 개, 두 개. 이렇게 해서 다 구웠어요. 또띠아에 아까 고기에다가 한 것처럼 여기도 똑같이 어, 소스를 만드는 재료를 넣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깔아주고 여기서부터는 손으로 할게요. 계란 야채를 좀 듬뿍듬뿍 넣어줄게요. 햄부터 깔고 야채를 올렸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다음에 오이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말아줄게요. 이렇게 해서 오이, 당근, 호박 볶은 거 이런 순서대로 넣어줄게요. 그리고 여기다 게맛살을 쪽쪽 찢어서 넣어줘도 맛있어요. 근데 오늘은 닭가슴살로 제가 했어요.
요건 제가 먹을 거예요. 이 인분 다 말았네요. 종이에 싸볼게요.
이렇게 해서 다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어떠세요? 맛있어 보이죠? 이렇게 보이, 보이게. 닭가슴살로 이용해서 또띠아 완성했습니다. 윤희가 한번 먹어볼게요. 먹어볼게요. 음, 맛있다. <laughs> 음, 너무 맛있는데요? 냉장고에서 시원하게 해갖고선 싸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더. 음. 그러니까 네 개를 먹으면 배가 부를 것 같, 너무 불러서 못 먹을 것 같아요. 저는 다 두 개면 되고요. 성인들은 세 개면 될 것 같아요. 어른들. 음, 맛있다.
새콤.
새콤달콤 고소하니 맛있네요.